우주선에서 외계인이 내려와 하는 말.
라떼 예능이 뭔지 제대로 보여주게 왔다.
우리가 왔다.
디비 디비 딥!
디비 디비 디 디비 디비 디.
자, 자, 자. 자, 그럼 이제 또 다음 퀴즈 갈게.
어, 나 알겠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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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저기 저기.
자기.
빨리 얘기해요. 생각하지 말고 빨리 얘기해요. 하나, 둘, 셋, 땡.
댄스 신고식 가자!
아, 보여줘, 보여줘.
납량 특집이 무조건.
저는 지금도 이제 오, 오우야.
어, 어, 이거? 귀신 나온다고 소문난 폐교에 우리가 들어가서 귀신 보시는 분이 와요.
어.
아, 나 어떻게 너무 무서워.
어, 왜 그래, 갑자기.
그때 생각하면 너무.
나 이런 거 놀라는 거 너무 싫어.